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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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드디어 그가 왔다. 날 자극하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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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야식 타임! 그럼 이제 슬슬 시작해볼까? 미드 보면서 먹는 떡볶이 순대 콤보는 짱이지. <laughs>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. <laughs> 바로 이 맛이지. 먹자고 사는 거 인생 뭐 있냐?
먹고 먹고 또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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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먹고 먹고 먹고.
아우, 맛있어. <laughs> 자,
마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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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시고.
아우, 바로 이거거든. 혼술의 맛. 아유, 배부르다. 뿌듯해. 뭔가 해낸 듯한 느낌이야. <laughs> 응? 잠깐, 소개남? 소개남이라고? 맞다. 소개팅. 나 소개팅 하기로 했었지. 어우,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라고 누가 그랬어? <laughs> 누가 그랬어? 이거 뱃살 어쩔 건데. 내 뱃살, 내 뱃살.
운동화 2개와 신문지를 준비합니다. 신문지를 잘 뭉쳐서 운동화 사이에 꽉꽉 밀어 넣어서 탄탄하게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삼각형 받침대가 필요하거든요. 이걸 양쪽 골반 사이에 밀어 넣은 후에 등을 바닥에 붙이도록 할 겁니다. 그냥 하면 힘든데 삼각 받침대가 있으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요. 아랫배에 힘이 들어간 채로 3분만 유지하면 돼요. 간단하죠? 다음 동작은 한쪽 다리를 90도로 들어올린 다음에 한 손으로 밀어내는 동작입니다. 다리와 손이 서로 밀면서 버티는 거죠. 이때에도 아랫배에 힘이 들어갑니다. 물론 양쪽 다 해주시고요. 다음은 무릎을 굽힌 다음 배를 들어올려서 10초 유지할 겁니다. 등뼈 하나하나가 차례로 움직이게 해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곧게 편 후에 한쪽 다리를 위로 들었다 놨다 할 겁니다. 완전히 내려오지 말고요. 닿을 듯 말 듯 움직이세요.
아, 이 개운한 느낌. 단 3분 만에 정말 배가 쏙 들어갔잖아. Yes! Yes!
간단한 영상인데 잘 따라해 보셨나요? 조금 전에 강조드린 부분들이 우리 몸의 아랫배부터 골반을 지나서 엉덩이까지를 감싸는 코어 근육들에 대해서 말씀드린 겁니다. 이 부분들을 탄력 있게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뱃살이 정리가 되고 옆구리가 날씬해집니다. 주의하셔야 될 것은 이 동작들을 매일마다 10분씩만 투자하시는 겁니다. 매일 10분의 투자로 여러분들의 몸매가 훨씬 더 날씬하고 예뻐질 수 있습니다.